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중급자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러한 시간인데요. 흑으로 이 백돌들을 잡는 이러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초급자분들은 오히려 쉽게 푸실 수 있으신데요. 한 중고급자분들이 간혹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laughs> 예, 그렇습니다. 문제입니다. 자, 일단 흑이 요 백돌을 잡기 위해서 뭔가 백이 바깥쪽으로 나가지 못하게 될 것 같죠. 그래서 여기서 많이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고수분들은 이제 여기 두는 걸 생각을 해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나가면은 예, 이렇게 뭐 먹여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씌우는 걸 생각하는데 어, 이게 백이 지금 뒤로 이어버리면 여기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 마찬가지로 이제 이걸 둔 다음에 이렇게 씌워도요. 뭐 여기서 이제 백이 나가면은 흑이 먹여치고요. 따낼 때 단수 쳐가지고 흑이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지만 흑이 이렇게 씌울 때 백은 이제 여기로 안 나갑니다. 바로 뒤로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데요. 그래가지고 이제 흑이 막으면은 이렇게 이어서 예, 요 흑돌 다섯 점이 이건 뭐 꼼짝 못하고 잡히게 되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막 이런 거 이렇게 하나 그럼 늦춰서 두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비슷한 원리예요. 계속해서 백이 나가는 거를 생각하면은 흑이 백돌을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흑이 이걸 씌웠을 때 백이 이제 뒤로 이렇게 메우는 이런 방법이 있는데요. 예, 뒤로 밀고 들어가는 수가 백이 좋습니다. 계속해서 흑이 그냥 틀어 막는 거는 백이 이어서 아주 간단하게 흑돌 다섯 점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은 여기에서 틀어 막질 않고요. 아래쪽으로 요 한 칸 뛰는 수, 요 수를 두는데, 야, 요때 백에게 아주 멋진 이런 수가 있습니다. 이제 얼핏 봐서는 이제 백이 요렇게 있고 흑이 이어서 이게 백돌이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잡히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흑이 한 칸을 뛰었을 때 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이제 백이 찌르고요. 흑이 틀어 막으면은 이렇게 백이 꽉 있습니다. 계속해서 단수 치면은 백이 단수 치고요. 따내면 요거 따내서 흑돌 다섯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은 아이, 아이디어를 이제 제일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여기 흑돌 두 점, 예, 요 흑돌 두 점, 음.
이 흑돌 두 점을 희생시키는 이런 방법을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흑이 단수치고요. 백이 이일 때 흑이 이렇게 붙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은 이 백돌들을 잡으러 가는데, 자, 이, 그러면 이제 백이 단수를 치죠. 여기서 흑이 있는 거는 이제 백이 이렇게 뚫고 나가서 안 됩니다. 이때 흑은 가만히 단수를 치는 이수가 좋은데요. 요렇게 두고 백이 따낼 때 뒤에서 먹여치는, 예, 두 수 이내로 줄여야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흑이 얼씨구나 하고 그냥 이거 단수 쳤다가는 큰일 나게 되는데, 백이 이어버리면은 귀에 있는 흑돌, 예, 여섯 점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이걸 먹여쳐야 되고요. 계속해서 백이 올라오면은 단수 쳐서 백돌들이 깔, 아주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고수분들은 막 백이 이 변 쪽으로, 변 쪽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데, 이 하수분, 오히려 초급자분들은 그냥 단수 무식하게 이 단수 치고 이렇게 꽉 백돌들 안아서 잡으려고 하니까 이게 쉽게 보여요. 그래서 요런 게 뭔가 맹, 고수들의 맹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 있겠습니다. 자, 지금 백이 이렇게 들어온 장면인데, 여러분 여기서 어떻게 두어야 될까요? 야, 이게 이제 초급자분들이 두시는 거랑 또 고급자분들이 두시는 거, 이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뭐 쉽게, 오늘은 가장 쉽게 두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백이 들어오면은요, 이 상수가 들어오면 가장 이제 겁을 먹었을 때 하는 행동, 한 점을 그냥 넘겨주는 거죠. 예, 이렇게 넘겨주는 겁니다. 아이고 형님 어서 어서 넘어가세요 하면서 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백이 젖히고 이렇게 이제 있는데, 뭐 여기서 자체로 이거는 흑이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백이 이제 넘어가는 게 아니에요. 아예 보따리 내놔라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이걸 붙일 수밖에 없을 때 그런 백이 요걸 찌르고요. 늘면은 이렇게 가버리면은 이 흑돌들이 지금 못 살, 못 살아 있죠, 이거는. 예, 이게 또 뭐 이런 식으로 막으면 백이 한 칸 뛰어서, 아, 이거 못 살아 있으니까 불안불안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 자칫 잘못하다 정말 큰일 나는 이러한 형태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막고 이렇게 하고 올라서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올라서시는 분들이 계신데, 자, 이거는 진짜 난리가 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찔러 두고요. 요렇게 젖혀버리는데, 먼저 찌르는 거는 백이 젖힐 때 흑이 이을까봐. 그러니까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 건지 이런 걸 깨달아야 돼. 자, 백이 찌르면은 흑이 틀어막고요. 젖히면은 요렇게 젖히고 이으면 꽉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러면 이제 백이 날일자로 달리는데 여기서 흑이 요거를 이어야죠. 만약 계속해서 이제 무리해서 이거 잡으러 가다가 진짜 큰일 나는데 백이 틀어막고요. 아래로 빠지면 위로 끊어버립니다. 계속해서 이제 단수 치면 늘게 되는데 흑이 이걸 막아도요. 올라오고 요거 선수하고요. 여기를 둬버립니다. 그리고 뭐 이거 둘 때 이런 식으로 씌우면은 야 이거는 또는 이제 이렇게 둬버리면은 요거는 골치 아파지는 거죠. 물론 여기서 흑이 예, 요렇게 두면은 지금 백돌을 잡을 수는 있어요. 근데 이 백돌을 잡아도 문제인 게 뭐냐면은 자 지금 잡긴 잡았습니다. 백이 여기서 아예 이거 돌려버리고요. 꽉 이어버립니다. 그럼 흑이 열심히 둬서 이제 예, 백돌, 예, 이것도 잘 둬야 돼요. 요렇게 두면 이제 잡히니까 요거를 먼저 젖혀야 되는데 열심히 둬서 이제 백돌을 잡았습니다. 예, 잡았어요. 아, 저거 한 스무 집, 스무 집도 더 되네요. 야, 그런데 <laughs> 여러분들 지금 바둑판이 어떻게 됐습니까? 아, 여기가 뭐 이거 백, 이게 뭐 이 세력이 이건 한 오십 집짜리 세력이에요. 오십 집짜리 세력. 예, 여기 두면은 다 이제 백 집이 나는 겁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흑이 이런 식으로 무리해서 잡으러 가는 건 안 돼요. 저는 진짜 천신만고 끝에 아까 잡은 건데, 예, 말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애초에 위로 막은 게 잘못이에요. 아예 막았으면 그냥, 예, 막은 게 잘못이고요. 여기서는 흑이, 예, 귀로 이렇게 틀어 막아야 됩니다. 만약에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는 뭐 이 한 점을 그냥 버리면 돼요. 요거 두고요. 뭐 이거는 이제 고깃값, 뭐 고깃값 내가 다 했다 하고 그냥 버려버리면 됩니다. 이 정도는. 왜냐면 지금 흑이 선수, 선수로 막 중앙에 이제 세력을 쌓아가지고 요거는 뭐 그냥 둘만 해요. 요 정도는 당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제 백도 고수라면 이제 이렇게 두는 게 있는데, 예, 이게 이제 골치 아파지죠. 그래서 백이 헤딩을 하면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뭐 붙이고 적당히 이제 타협을 해야 되는데, 요 한 점은 버리고, 예, 백돌도 이제 압박을 해서 뭐 이쪽에서 이득을 보는 것입니다. 뭐 만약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뭐 귀에 확실히 살아도 없고요. 요 배가 이제 좀 압박을 했고, 이게 또 나중에 흑이 움직이는 뒷맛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다가오는 거 하나 정도 이제 선수가 됩니다. 뭐 이런 거 다가오는 게 하나가 선수가 되면 한 다섯, 예, 다섯 집 이상 이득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다섯 집 빼면은 백이 그렇게 크게 이득 본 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백이 이렇게 왔을 때 초심자분들은 그냥 뭐 이렇게 쉽게 두시고요. 예, 고수분들, 예, 중고급자분들은 여기서 그냥, 예, 막 이런 식으로 붙여서 싸우는, 예, 요러한 것도 한번 둬보는 게 좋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붙여서. 이건 이제 골치 아파지거든요. 굉장히 이제 싸움이 어렵게 되는데, 뭐 백이 나가도 흑이 이런 식으로 밀어버리면 밀면 또 붙이고 아주 복잡한 싸움이 되죠. 근데 이제 상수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예, 아주, 예, 귀에서 못 살도록 문단속, 문단속을 하는 것이 좋다. 뭐 이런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수상전, 예, 수상전 문제인데요. 흑이 백돌을 어떻게 잡을 거냐 하는 것입니다. 흑은 지금 수가 다섯 수나 되기 때문에 백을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유가무가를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요. 백이 있고, 이렇게 흑이 막으면은 뒤에서 메웁니다. 계속해서 먹여치면 메워서 유가무가 형태로 흑돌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의 첫 번째, 예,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바로 여기를 끼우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요렇게 흑이 틀어막고요. 위에서 이렇게 메우면은 끊어버립니다. 계속해서 따내면은 먹여치고요. 이렇게 따내면 단수 쳐서 요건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흑이 이거를 이렇게 끼우고요. 단수 치면은 빠지고 메우면은 먹여치고 이렇게 둬서 요거는 흑이 백돌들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렵지 않은 이러한 문제이니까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오늘 문제들 정말 재미난 문제들이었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